윤석열 정권의 출발과 지난 3년간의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살펴봤습니다. 우선 윤석열 정부는 출발부터 핵심 권력기관의 장을 정체성이 의심되는 자들로 죄다 꾸렸는데요. 얼마 전 퇴임한 경찰청장 윤희근은 중국 공산당 산하 스파이 양성기관인 사회과학원에서 학위를 받은 자입니다. 그리고 이 자는 얼마 전 퇴임하기까지 꿀을 쪽쪽 빨다 갔습니다. 왜냐고요? 취임부터 퇴임 때까지 반국가 세력들이 윤희근에 대해 씹은 거 본 적 있습니까? 심지어 이태원 사고 당시 지방에 놀러 갔다가 사고 현장에 상당히 늦게 왔음에도 단 한 차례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그 어떤 질타를 받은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연필만 깎다 백수될 검찰총장 이원석의 정체성은 또 어떻습니까? 과거 법무연수원에서 전두환 대통령에 대한 적개심이 드러난 글을 남긴 전라도 광주의 아들입니다. 우리 모두를 속였던 법무부 장관 한동훈은 두말하면 입만 아픕니다. 국정원은 어떻고요? 정말 허접한 바지사장 앉혔다가 지들끼리 밥그릇 싸움질 엄청 해대지 않았습니까? 게다가 김대중 시절 뿌렸던 반국가 세력의 씨앗들이 현재 국정원의 중추적 역할을 하는 자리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유례없이 미국 정보국장이 한국에 와서 무슨 말을 했는지 국정원 간부 100여 명이 잘렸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황당한 정보사 블랙요원 정보 유출 사건과 정보사 장성간의 머리끄댕이 잡고 쌈질하는 꼬라지를 봤습니다. 지금까지 말했던 어찌 보면 대통령 권력의 모든 것이라고도 할 수 있는 국가의 핵심 권력기관장을 저런 한심한 인간들로 처음부터 채운 의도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지난 3년을 돌이켜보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봅니다. 기관의 장들이 저런 정체성을 가진 한심한 자들인데 그 밑에 고위 실무자들은 두말하면 입만 아플 겁니다. 그래서 일각에선 윤석열 정부를 문재인 시즌2라고들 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현직 대통령임에도 불구하고 취임 초기부터 장모가 재판을 받고 구속되질 않나? 깜도 안 되는 과거 캐캐 묵은 사건으로 영부인이 수사 대상뿐만 아니라 탄핵의 대상으로 지목되는 등 취임 이후 지금까지 과거에는 볼 수 없었던 희한한 일들을 겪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난 총선에선 어땠습니까? 충분히 선거에 커다란 도움이 될 수 있는 외교 성과는 온데간데 없고 오히려 우파의 중심축인 의사들을 들쑤셨습니다. 정말이죠. 솔직히 말해 윤석열 정부가 말하는 의료개혁, 이거 좌빨들이 하려다 못한 것들 아닙니까? 그리고 인구는 팍팍 주는데 의사 쪽수만 강제로 늘린다고 응급의료라든지 이렇게 의사들이 꺼리는 열악한 곳에 의사들이 차고 넘칠 수 있을까요? 오히려 현재 세계 최고 수준인 의사의 질만 떨어지는 건 아닐까요? 이런 생각을 갖는 자체가 자유민주주의와 자본주의 사회에 대한 이해도가 꽝인 공산전체주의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인간들 뇌에서나 있을 법한 생각 아닐까 합니다. 사람들의 감성은 똑같습니다. 내가 싫다면 남들도 싫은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싫은 자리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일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건 바로 처우 아닐까요? 마치 얼마 전에 예를 들었던 바람과 태양이 사람의 외투를 벗기는 동화 속 이야기처럼 말입니다. 동화 속의 바람처럼 강제로 외투를 벗기려고 하는 자는 공산전체주의 사상에 빠진 자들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바탕으로 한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동화 속의 태양처럼 스스로 외투를 벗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국가가 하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의사들이 싫어하는 만큼 부족한 부분을 높은 월급과 좋은 대우로 채워준다면 아마 지금처럼 부족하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내가 알기로 의사는 정년이 없는 거로 알거든요.
그러니 줄어드는 인구를 감안했을 때 의사가 절대로 부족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의료개혁이랍시고 이걸 굳이 선거 앞두고 들쑤시면서 벌렸단 것 정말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마치 선거 참패를 바라고 고사 지내는 것과 뭐가 다를까요? 여기다가 부정선거 의혹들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이건 마치 스스로 자기 몸을 자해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일들입니다. 이래서 일각에선 미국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속았다고도 합니다. 과거 역사를 통틀어 봤을 때 이런 성향의 사람들이 성공하는 꼴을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윤석열 대통령은 본인을 위해서라도 자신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해야 할 겁니다. 좌든 우든 말이죠. 아참, 이종찬 광복회장 아들이자 당신의 죽마고우도 정체성을 확실하게 하라고 한 것 같던데. 이제 며칠 후면 광복 이후 가장 시끄러울 것 같은 광복절입니다. 하필 광복절에 태어난 난 무슨 죄가 있습니까? 제발 이번 광복절엔 무탈하고 행복한 생일이 되길 기원합니다. 그리고 바둑이 김경수는 무슨 특권을 갖고 태어났길래 4.4.5 부정선거 주범으로 지목돼 사형된 최인규 내무부 장관에 적용됐던 법의 잣대라면 최소 무기징역이나 사형이 형평성에 맞지 않았을까요? 이런 자를 오히려 복권도 시켜주고 사면도 시켜줍니까? 지만원 박사님과 상제아재처럼 자유민주주의를 위해 싸우다 억울한 옥살이를 하시는 자유우파들은 본 척도 안 하고 말이죠. 이게 말이 됩니까? 전말이죠. 이런 말을 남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국가의 미래를 위해 자유우파의 입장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남은 임기를 마무리하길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